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저희가 또 새로운 컨텐츠를 준비해왔죠.
그럼요.
요즘 맨날 컨텐츠 생각하는 거에 재미 들려서 죽을 것 같아요. 마음 편히 동화하는 것도 좋을지도.
죽으면 안 돼요.
<laughs>
안 돼, 포기하지 마, 점장님.
아, 좋아요. 오늘 뭘 할 거죠, 우리?
저희 오늘은 캐치마인드? 스피드 캐치마인드 같은 걸 할 거예요.
맞아요. 스피드 캐치마인드 하트. 오케이, 아무튼 이거 이제 스피드 캐치마인드 어떻게 하는 컨텐츠냐? 일단 저희가 시작 전에 저희 지인분께 그 주제 4가지를 정해서 각각 제시어를 5개씩 총 20개 제시어를 요구를 했어요. 2개씩 해서. 그래서 총 40개 제시어를 받아서 A와 B 파일로 받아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저희는 아직 안 열어본 상태라 일단 여기서 A, B를 골라서 상대방에게 그 20문제를 총 3분 동안 몇 개를 맞히게 하는가. 네, 일단 A와 B가 있거든요.
네.
그럼 어떤 거 하시겠어요?
저는
네네.
B가 좋아요.
그럼 제가 B를 하겠습니다.
점장님. 레쏘가 마따.
일단 큰 주제 4개를 말씀을 드릴게요. 뭐뭐 있었죠, 저희가?
저희 동화랑
네.
음식? 그리고 캐릭터?
음식, 캐릭터.
마지막으로 직업이 있었어요.
맞아요. 좀 직업 같이 4개의 주제가 있죠. 각각 다섯, 죄송.
음흠.
각각 5개씩. 아이고. 각각 다섯, 다시. 각각 5개, 각각 5개씩. <laughs> 아이씨. 각각 5개씩 했어요.
약간 5개씩.
이거 다 나오겠지? 아무튼. <laughs> 어떻게 할까요? 먼저 하실래요? 아니면 제가 먼저 할까요?
제가 먼저 그릴래요.
아, 좋아요. 자, 준비하시고요. 준비, 시작. 어? <laughs> 어? 앨리스? 이상한 나라 앨리스.
<laughs> 아, 잘 보세요, 잘.
어? 아, 어린 왕자.
<laughs>
다음. 뭐야 이게? 아니 뭐예요? 어? 피자를 프링글, 아? 피자. 아, <laughs> 리얼 피자였네.
맞아요.
<laughs> 아, 몰랐죠. 네, 좋아요. 아주 지금 이제 2분, 1분 <laughs> 지났어요.
벌써? 벌써?
네. 뭐지?
양치기 소년.
맞아요.
어? <laughs> 이건 또 뭐야? 가수?
맞아요.
아, 오케이. 나 잘 맞춘다. 빨간 망토? 폭탄맛 쿠키.
알잖아, 알잖아. 제대로 맞춰줘.
체리맛 쿠키, 체리맛 쿠키.
맞아요.
<laughs> 폭탄맛 쿠키.
어, 어,
라면? 아, 오뎅탕. 오뎅탕.
맞아요.
1분 남았습니다.
이렇게 금방 간다고 시간이?
아, 인어공주. 아, 내가 질 것 같은데? 나 너무 잘 마시는데? 커피, 아메리카노? 이거 뭐야? 흑당 버블티. <laughs> 버블티죠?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흑당 버블티를 좋아해서. 아, 무민.
오! 그렇지.
아, 제가 좀 잘 맞추잖아요. 핫도그? 아, 계란 후라이? 오므라이스.
음, 음.
아, 이거 되게 제가 촉박하다. 땡.
아우, 경찰.
저기 어디 봐서 경찰이에요.
이었어요.
<laughs> 아니, 경찰 모자가 아니잖아요.
아, 왜, 모자도 쓰고 있고, 이게 디테일이. 아, 음,
3분 했는데 몇 개 풀었죠, 지금? 10개 했네요, 10개.
그렇네요. 와, 10개, 뭐지? 20개 중에 10개.
반? 오케이. 만약에 이제 제가 10개 이상 못 풀면, 아, 못 풀게 하면 제가 지는 거죠.
응, 응.
제가 지길 원하나요, 혹시?
당연하죠. <laughs>
여러분이 잘은 모르시겠지만 사실 저희가 굉장히 큰 게 걸려 있습니다, 지금 이 내기에. <laughs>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아주 열심히,
죽고 싶지 않아. 죽고 싶지 않아.
아니 뭐 죽진 않아요. 죽진 않는데 큰 게 걸려 있다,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럼 이제 제 차례인가요?
좋아요.
좋아요. 그럼 제가 문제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네, 그럼 타이머 시작해 주시고요. 시작이라고 외쳐주시면 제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아이고, 아, 이거 너무 어려워.
응? 응?
너무 어려워. 핫!
어?
어,
알잖아요.
깃발?
어?
깃발.
아니, 그 풍덩?
응?
오호호호.
말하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금도끼, 금도끼.
오케이.
<laughs> 뭔가 했네. <laughs> 어, 호랑이?
아,
사슴? 어, 응?
아니,
어, 고양이.
망했다. 아, 이런 주제를 왜 줘요? 어떻게 풀라고.
이게 뭔데?
이거요, 이거.
아, 피카츄!
오케이.
<laughs> 초밥. 초밥이 아니에요?
네?
회전 초밥?
아, 초밥했어요? 몰라요. 정답이에요.
응, 응, 초밥, 초밥.
아씨, 시간 날렸네, 씨.
1분 남았어요.
네?
1분 남았어요. 기린. 뭐지 이게?
아이고.
말?
너무 잘 그린다.
어? 어? 뭐지 이게?
동화, 동화.
동화.
어.
동화?
응.
모르겠어요.
아, 이거 문제가 아니라 <laughs> 맞힌 사람이 문제 있잖아요.
아니, 아니!
<laughs> 이걸 뭐, 이거,
아, 몰라. 다들 모를 거예요. 이게 뭐야?
오케이, 패스.
패스.
아, 이걸 못 맞추네. 아, 이거 안 도와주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 진짜 모르겠다. 뭐,
아, 이거 주제 두 사람 누구야? <laughs> 이걸 어떻게 그려?
기로로? <laughs> 3, 2, 1, 땡.
아, 시계 보지 말고 맞추라고요.
뭐예요, 이게? 아, 스파이더맨.
스파이더맨이요.
<laughs>
<laughs> 아, 죄송한데 저 네 문제 맞히셨거든요. 이거 맞히시는 분 밸런스가 있다고 보면 저는 그림
아, 이거. 아니에요, 진짜. 아까 그거 뭐였어요?
브레멘은 막대요.
아, <laughs> 전혀 모르겠거든요.
아니, 보세요, 이거. 이거 봐요. 누가 봐도 브레멘, 야, 이거 다까지 제가 부리까지 <laughs> 표현했는데 여기 안 보이세요, 이거?
그게 어떻게 불이냐고.
아니, 이거 너무 잘 그렸는데 이걸 못 맞추시네. 저는 그 무민 이거 보고 바로 그렸잖아, 알려드렸는데.
아, 제가 완벽하게 그렸잖아요, 형상을. 지금 선생님이 그리시는 건 여우 같거든요.
끼루.
말인가?
오케이, 내가 졌어. 근데 너무 그거야. 내 거 20문제나 있는데 <laughs> 4개밖에 못 맞추면 너무 <laughs> 미안하잖아, 그 준 사람한테.
맞아, 맞아. 그냥,
이 벌칙은 제가 수행을 할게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게 뭐냐면 <laughs> 제가 더 그려볼게요.
응. 아, 그냥 맞춰달라?
네, 한 3분만 더 줘봐요.
어디 한번.
남은 거 좀 해봅시다.
좋아요.
3분만 열심히 그려볼게요.
소방구.
오케이.
호떡집에 불이 날 거예요. 소방관.
오케이.
의사?
오케이. 잘하네. 아까처럼 이렇게 하지.
아, 엄지공주.
오케이. <laughs> 이거.
솔빵?
오케이.
뭐지 이게? 용감한 쿠키.
오케이. <laughs>
<laughs> 민트 초코 아이스크림.
오, 정답.
<laughs> 민트색만 끼얹으면 단주라냐고. 네.
레쏘가 마따.
네. 네.
방해하지 마. 7개 맞췄네요. 그래도 졌네요, 어차피 제가.
7개.
아, 아쉽다. 아, 이렇게 간단하게 좀 해봤는데 제가 마따님의 인지 능력을 과대평가한 것 같아요.
선생님이 못 그리신 거거든요.
아니, 약간 딱 봐도 제가 딱 그린 게 그거였어. 근데 애초에 이거 A랑 B 밸런스 차이가 좀 있다.
아, 주제는 저희가 정한 게 아니니까. 그래도 저는 전체적으로 쉬운 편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사실 그냥 A 가져갔어야 되는데 B를 고르셨길래 제가 몸이 주체를 못했네요.
<laughs>
아쉽게도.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벌칙으로 준비를 한 게 있죠.
기대가 됩니다. 벌칙이 뭐죠?
네, 벌칙은 사실 저희가 이번에 구독자를 이제 2만 명을 달성을 했잖아요.
어?
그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뭘 하면 좋을까 저희가 살짝 회의를 좀 해봤는데 공포 게임을 하기로 했어요. 어떤 게임을 할지는 이제 스포니까 못하게 막으셨고요, 마따님께서.
음, 음,
그 공포 게임을 이번에 진 사람이 플레이하고 한 명은 지켜보는 걸로 하려 했는데 뭐 제가 졌으니까 제가 플레이를 하고 마따님이 같이 보면서 리액션을 해주실 거예요.
좋아요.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웃지 마세요. 점장님.
아, 네, 오케이. 2만 명 정말 다시 한번 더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마따님도 한번 감사 인사 한번 드리시죠.
감격적이에요. 저희 점장님의 꿈의 3만 곧 달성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좋아요.
2만도 정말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저희가 공약이 더 몇 개 더 걸어 놓는 게 좋을 것 같아. 만약에 3만을 찍으면 뭐 하는 게 좋을까?
나무위키 읽기?
아니야. <laughs> 사실은 노래를 부를.
네?